두 번째 망에 대한 기운이 지금 오고 있어요.
예, 여기서 오네.
어, 돌아갔네요.
예.
어, 돌아가네요. 어, 지금 dowsing 엘로드가 지금
어, 대략적으로 아까 이야기하기를 에, 저쪽에서 오는 방향이 대략적으로 오 킬로미터 정도에서 어, 여기가 보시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어, 이 사거리, 사거리 나오는 여기죠.
네.
이 사거리에 조금 전쯤에 나올 것으로 예측을 했는데, 어, 지금 보게 되면 여기란 말이에요.
네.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요 점 있죠? 여기가 백학면 구 밀리미터 땅굴이에요. 여기가 어, 아마 요쯤이지 싶은데 이건 아닐 것 같아.
네.
어, 노화로 사백구십일 번지 여기입니다. 어, 여기에서 북쪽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은 백학면 요쪽이거든요. 여기가 아,
거기가 뭡니까? 제호 땅굴.
여기가 상승전망대입니다.
아, 상승전망대.
상승전망대에 지금 어, 약간 어, 땅굴 지역은 땅굴 지역은 이 상승전망대에서 약간 우측에 여기가 전망대입니다.
제 음.
여기가 요, 요 소, 오목하게 들어간 지역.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지도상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위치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상당히 위험한데 일단은 좀 가쪽으로 좀 빼놓고 보도록 할게요.
지금 내려서 탐사를 하고 있어요. 아, 지금 내려서 탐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엘로드가 몇 번에 걸쳐서 에, 지금 에, 각도가 돌아가고 있는 것을 봤을 때 여러 개의 라인이 에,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면밀히 좀 탐사를 하기 위해서 차에서 내려서 지금 에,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어, 도로를 타고 오다가 아, 저 연천 쪽으로 어, 무슨 사거리인지 모르겠는데 큰 사거리가 나오기 대략 한 이 킬로미터 전쯤입니다. 어, 예상상으로는 한 일, 사거리 일 킬로미터 전쯤 전후에서 어, 아까 출발 자리에서부터는 사 킬로미터대 전후에서 오 킬로미터였기 때문에 사 킬로미터 전후에서 나올 거로 봤는데 지금 삼 킬로미터대에서 나오는 거예요. 조금 생각보다 빨라요. 그리고 어, 예상한 방향타보다 조금 우측으로 틀렸어요, 땅굴이.
예, 일직선이 아니고 거기 백학면 구 밀리미터 땅굴에서 약간 우측으로 뚫려서 지금 감악산으로 본다 그러면 감악산 줄기, 예, 남쪽으로 본다 그러면 좌측, 저 남쪽에서 감악산을 본다 그러면 우측 줄령을 타고 넘어가네요.
틀어졌다고요? 예.
어, 개수는 다섯 개입니다. 깊이는, 깊이는 대략적으로, 어, 사십 미터대 후반. 그래서, 어, 그 정도.
이게 두 번째 망인 거죠?
네. 백학면 구 밀리미터 땅굴은 이 세 개 망 중에 노곡리 에스케이, 예, 비룡대교 쪽, 그 다음에 이쪽 지금 백학면 구 밀리미터 땅굴 중에, 예, 중간 라인. 그리고 이제 여기서 더 가게 되면 이제, 예, 아미리에서 포천 의정부 쪽으로 나가게 되는 그쪽, 어, 라인이죠. 어, 지금 키로수를 보게 되니까는 대략적으로, 어, 한 사 킬로미터 정도의 갭이 있네요.
음. 야.
여기서부터 한 이 킬로미터 정도를 더 가면서 혹시 이 땅굴이 제가 다우징상으로 잘못 체크가 됐는지 한번 가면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네.
방향상으로 안 맞아서 그래. 방향상으로.
네.
여기서 미리 나오면 안 되는 자리에서 지금 다우징상에는 나왔어요. 근데 뭐 제가 땅굴을 뭐 다우징상으로 만들어내는 거 아니니까, 어, 잘못됐을 수도 있고 가면서 한번 다시 찾아봅니다.
음.
근데 여기서는 반응은 정상적으로 다섯 개 라인이, 예, 방향이 나옵니다.
네. 네. 에, 이곳에는 다시 에, 비가 조금씩 이제 내리기 시작을 하는데, 에, 하늘이 잔뜩 흐려 있는 상황이어서, 어, 좀 시간이 흐르면서 더 비가, 어, 내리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그럼에도 지금 차량을, 어, 이용해서 차량 안에서 또 다우징을 하면서 반응이 나타나면 또 내려서 더, 어, 세부적으로 탐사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연천입니다.